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트로트의 폭풍우, 황영웅 씨의 흥미진진한 활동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. 팬 여러분들, 준비되셨나요? 황영웅 씨와 함께하는 뜨거운 여름과 가을을 맞이할 준비를 하세요. 먼저 올해 유월과 칠월에는 황영웅 씨의 팬미팅 고지가 개최됩니다. 이 행사는 팬들과 직접 만나 소통할 수 있는 특별한 시간이 될 것입니다. 황영웅 씨의 따뜻한 매력과 무대 매너를 가까이에서 경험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죠. 그리고 팔월에는 또 다른 팬미팅이 준비되어 있어 여름의 끝을 황영웅 씨와 함께 장식할 예정입니다. 팬들과의 교감을 중시하는 황영웅 씨는 이번 행사에서도 여러분의 기대를 저버리지 않을 특별한 무대와 이벤트를 준비하고 있습니다. 특히 기대되는 소식은 시월에 새 앨범이 발매된다는 것입니다. 황영웅 씨의 새로운 음악과 변화된 모습을 볼 수 있는 기회로 많은 팬들이 기다리고 있던 순간이죠. 새 앨범은 그의 음악적 성장을 보여주는 중요한 발자취가 될 것입니다. 마지막으로 십이월에는 황영웅 씨의 콘서트가 예정되어 있습니다. 이 콘서트는 한 해를 마무리하는 대규모 공연으로 황영웅 씨의 강력한 무대와 풍부한 감성을 만끽할 수 있는 자리가 될 것입니다. 팬들에게는 올해의 하이라이트로 잊을 수 없는 추억을 선사할 예정입니다. 방송에 나오는 황영웅 씨의 모습을 보면 마음이 절로 설레입니다. 그의 활동을 지켜보는 것만으로도 큰 기쁨이죠. 여러분, 황영웅 씨와 함께하는 이 멋진 여정에 많은 응원과 관심을 보내주세요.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.